반갑습니다. 오늘은 육 다시 이 데이터 확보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데이터 확보 전략을 세우는데 이 앞전에 데이터를 정의를 했죠. 육 다시 일 내용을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핵심 데이터를 정의해야 된다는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알고리즘이 선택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에이피아이를 소싱하고 데이터를 확보하는데, 우리는 음, 알고리즘을 개, 아, 개발해 놓고도 여기에 필요한 데이터가 아, 없다면 문제가 되겠죠. 뭐 물론 그런 일은 없겠습니다만은 어, 데이터가 있다 하더라도 어, 핵심 데이터를 어, 계획 세워서 이렇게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알고리즘까지가 이렇게 디자인했다면 어, 뼈대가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 그 다음은 음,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어떤 데이터를 쓰냐에 따라서 제품의 성능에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핵심 데이터를 아, 정의하는데 음, 어떻게 하면 필요한 데이터를 확보할 것인가 아, 고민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에이아이 혁신 성과는 데이터 확보 능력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내용을 이 앞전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또 어, 알고리즘을 선정하고 나서 어, 데이터를 꼭 확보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어, 먼저 데이터가 확보된 다음에 알고리즘을 선정할 수도 있고, 또 어, 알고리즘 선정과 데이터 확보를 어, 동시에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핵심 데이터가 무엇인지를 어, 정의를 내려야 된다는 내용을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키 데이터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그 종류들이 에, 어떤 어떤 것들이 필요할 것인가 아, 생각을 해야 아, 기능을 구현하고 또 어, 그 필요에 따라서 데이터가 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 누차 이것을 반복되게 이야기하지만 아, 에이아이는 알고리즘이 만들어지고 어, 그 다음에 알고리즘이 구조를 가진 씨앗이라고 한다면 어, 데이터는 양분에 해당이 된다. 비료에 해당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씨앗이 우물터서 잘 자랄 수 있게 에, 비료를 주어서 어, 아름다운 나무를 만들어내는, 완성된 나무를 만들어내는 것이 나무가 어플리케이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데이터가 필요한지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데이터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양질의 데이터를 충분히 확보해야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다는 내용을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음, 전략적인 중요한 소스를 가려내야 되는데 에, 선택지가 많을수록 어, 데이터 질을 높이는 데 유리하다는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데이터가 양이 많은 속에서 어, 골라내야 더 좋은 양질의 에, 데이터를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접근 가능한 데이터 소스를 파악하는데 에, 회사 내부에서 어, 데이터를 찾을 수도 있겠고, 또 어, 에이피아이를 통한 외부 데이터를 받을 수도 있고, 또 어, 지상에 에, 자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웹 스크래프를 통해서 외부 디, 아, 데이터를 어, 받는 방법도 있고, 제휴기업 데이터를 받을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어, 어떤 음, 기업과 제휴를 했을 때 에, 거기에 필요한 데이터가 있다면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음, 정부가 운영하는 공공 데이터라든가 아, 또 비영리 법인이 갖고 있는 데이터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좀 더 어, 세부적으로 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부에서 어떤 음, 데이터가 확보되는지 잘 따져봐야 된다는 것이죠. 어, 큰 기업이라고 한다면 어, 여러 부서에서 다양한 데이터가 나올 수 있습니다. 뭐 마케팅, 회계, 운영, 영업 어, 등 모든 부서에서 어, 데이터가 나올 수 있고요. 또 어, 특별히 고객 서비스를 고도화하기 위해서는 어, 자사 서비스를 이용하는 어, 사용자 혹은 타켓 아, 고객의 활동 데이터가 중요할 수 있겠죠. 어, 모든 대상이 이 사람이기 때문에, 에, 고객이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데이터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플랫폼 기업들이 방대한 회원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유리한데요. 구글이라든가 페이스북, 카카오, 뭐 또 네이버까지도 뭐 이런 기업들은 방대한 음, 회원을 가지고 있어서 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 매시간 활동 내역이라든가 매시간 커뮤니케이션, 매시간 주고받는 이미지, 매시간 주고받는 동영상 등 어, 어마어마한 자료가 아, 끊임없이 생성되기 때문에 데이, 아, 데이터 확보에 유리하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대형 플랫폼 기업들은 아, 한 나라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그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역시 구글이나 페이스북은 어, 미국의 성장 동력, 삼 대 성장 동력 안에 들어갑니다. 아, 일 년마다, 아, 연마다 순위가 약간씩 바뀌고는 있으나 구글, 페이스북, 아, 애플이 미국은 삼 대 성장 동력에 해당이 됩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음, 현대, 삼성, 에스케이가 삼 대 성장 동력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미국은 거의 이렇던 플랫폼 기업들이 이 나라를 먹여 살리는 성장 동력으로 되고 있죠. 우리나라도 어, 지금 카카오나 네이버가 어, 머지않아 아, 현재도 거의 성장 동력으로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음, 이 기업들이 이 방대한 회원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 많은 사람의 활동 내역이나 커뮤니케이션, 이미지, 동영상 주고받는 것을 어, 자료를 끊임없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확보하면 어, 중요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데 아주 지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외부 데이터를 조금 더 쉽게 학수, 어, 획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에이피아이 및 데이터 플랫폼이 이제 다수 등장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큰 자산의 가치가 돼버린 그런 내용이 되어버렸습니다. 협력 해외, 아, 제휴 회사의 채널과 합치면 데이터 소스가 더욱 다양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외부 가용 데이터 소스를 파악했다면 각각의 에, 중요도와 정합성을 고려해서 우선순위를 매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데이터가 다 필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가장 적절하게 필요한 데이터가 어떤 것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매기는 것이 보통 데이터 계획 세우는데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 오늘 저희가 강의할 내용은 육 다시 데이터 확보 전략인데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데이터 확보 전략을 세우는데 어, 데이터를 실제로 확보해야 되는데 데이터 확보를 위한 전략을 어, 수립하는 내용들이 왜 그러냐면 어, 중요한 데이터를 좀 체계적으로 어, 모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데이터 소싱 채널을 아예 전략적으로 구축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고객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서 어, 디지털 플라이휠이라는 어, 디지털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리워드, 개인 맞춤화, 결제, 주문 등 다양한 디지털 서비스를 어, 모바일 기기를 통해서 제공하고 어, 그 고객의 디테일한 활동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것은 그냥 대강 적당한 데이터를 가지고 쓰는 게 아니라 고객의 디테일한 활동 데이터를 어, 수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중요한 데이터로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커피 주문 추이. 그래서 커피는 어떤 종류 커피를 선호하는가, 또 시간대별로는 어느 때 커피 소비량이 더 많은가, 주문량이 많은가, 그리고 또 고객도 뭐 직장인인가 아니면 어 뭐 사업가인가, 이렇게 해서 어 주문 추이를 보고 또 결제 방식은 어, 카드가 어떤 카드가 더 많이 결제가 되는가, 아니면 현금은 몇 프로나 되는가, 그리고 취소를 했을 때 어떤 내용에서 취소가 이루어지는지, 이런 내용들을 아주 세심하게 디테일하게 파악을 해서 인공지능에 학습시키면 귀중한 데이터로 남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데이터를 인공지능에 학습시켜서 피드백을 시켰을 때 아주 좋은 인공지능 데이터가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도 이미 이 검색 포털을 통해서 고객의 정보를 방대하게 모으고 있지만 더 깊은 인사이트를 얻으려면 고객의 일상에 숨어있는 데이터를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성 비서, 어, 네스트 같은 어, 스마트홈 기기를 통해서 사용자의 일상 속 지극히 사적인 활동 데이터까지 수입을 한, 아, 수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악은 어떤 것을 주로 듣는가, 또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유튜브 영상은 어떤 걸 사용하는가, 그리고 어, 거기에 티비 보는 시간, 아, 티비를 끄는 시간, 냉장고를 활용하는 시간, 에어컨을 트는 시간, 이런 것들을 어, 파악하고 어, 또 어느 시기에 어느 시간대에 어느 고객이 사용하는지 지극히 사적인 활동까지를 데이터를 수입을 했을 때, 수집을 했을 때 에이아이의 중요한 아, 데이터로서의 가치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만큼 음, 선진 기업들은 아주 어, 사용자의 일상 속에까지 파고들어서 어, 파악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질 좋은 데이터를 수집할 아, 준비를 끝내는 것까지가 아, 데이터 확보의 관건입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 경쟁력은 데이터 질의 경쟁력입니다. 그래서 두리뭉실하고 애매한 데이터는 굉장히 힘들다. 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 질이 좋은 아, 데이터를 확보할 것인가 하는 것이 관건이라는 내용을 여기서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좋은 데이터 확보하기 위해서는 어, 어떤 것이 질을 결정할 것인가 여기서 보는 것입니다. 어, 데이터 크기, 데이터 크기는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데이터 시의성과 생성의 지속성, 계속해서 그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어, 생성한 내용을 받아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어, 너무 간단해도 안 되겠죠. 어, 데이터의 다양성, 다양하지만 최적의 데이터면 어, 더 좋겠죠. 그리고 데이터의 편향성, 적절한 속성의 정의, 이 적정한, 아, 적, 적절한 속성의 정의인데요. 네, 에, labeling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보통 labeling, labeling 이렇게 하죠. 아, 말 그대로 여러분 의류에 붙어 있는 라벨하고 똑같습니다. 그 라벨 하나를 보면 그 의류의 소재라든가 아, 또 뭐 세탁 방법이라든가 회사라든가 이런 내용을 다 알 수 있죠. 구분할 수 있는 여기에서도 인공지능에서도 labeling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데이터 관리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하느냐, 이런 것들이 좋은 데이터를 확보하는 관건일 수 있겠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세부적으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데이터의 질을 높이려면 우선 에이아이를 아, 충분히 학습시킬 수 있을 정도로 데이터의 양이 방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방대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무조건 양이 많아야 된다는 게 아니라 필요한 양을 꼭 필요한 양들을 방대하게 해서 그 중에서 어, 좋은 데이터를 뽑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시의성도 있어야 되지만 신선도를 가져야 된다. 근자에 가장 가까운 시간 내에 지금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자료여야지 너무 오래된 자료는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어, 끊임없이 생성되고 업데이트되는 채널을 마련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업데이트되지 않고 멈춰있는 그런 데이터는 나중에 쓸모없는 것 자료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데이터가 편향되지 않고 균형을 유지해야 되고 다양한 속성을 담고 있어야 좋은 데이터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데이터를 평가하고 관리하는 관리 시스템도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어, 데이터 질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데이터 질을 결정하는 labeling인데요. 한마디로 말 그대로 labeling, 라벨 작업이라고 하죠. 어, 그래서 어, 인공지능에도 labeling이 있습니다. 옷에 붙은 라벨이 그 옷의 핵심적인 속성을 이렇게 이야기해 주듯이 데이터 속성을 지정해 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이 데이터는 어떤 어떤 내용이라는 내용을 에, 일일이 명칭을 달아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쉽게 사물을 알아보도록 사진, 영상 속에 아, 일일이 명칭을 달아주는 일인데요. 이 내용이 엄청나게 중요한 일에 해당이 됩니다. Labeling은 데이터 학습 및 분류의 기초가 되는데요. 어, 알고리즘의 성능 그리고 어, 정확도를, 정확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labeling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밑에 지금 labeling을 에, 여러분들한테 이해하기 쉽도록 또 단어가 생소할까봐 적어놨습니다. 보통 우리가 labeling, labeling 이렇게 한대요. 어, 인공지능에서 데이터 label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쉽게 사물을 알아보도록 이미지라든가 영상 속에 일일이 명칭을 달아주는 것을 아, 데이터 labeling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주석을 아래 달아두었습니다. 어, 데이터 질을 결정하는 것이 labeling인데요. 어, 속성과 종류를 백 퍼센트의 정확도로 분류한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이 아, 이상적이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지 못한 것이 많다는 것이죠. 어, 레이블, labeling 할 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사람이 그 labeling을 하기 때문에 에, 주관이 개입돼서 잘못하면 데이터 왜곡이 이, 일어날 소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레이블이 잘 지정된 데이터는 어, 아주 우수한 정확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좀 더 어, 세부적으로 데이, 에, 데이터 어, labeling을 어, 설명을 주석을 달아놨습니다. 아래를 보시면 인공지능을 만드는 데 필요한 학습 데이터를 입력하는 작업. 어, 이 작업을 데이터 labeling이라고 한다. 그래서 어, 영상의 객체를 구분하고 또 위치와 크기를 기록해두고, 예를 들자면 동물 인식은 동영상에서 동물이 있는 영역에 박스를 친 뒤 해당 객체가 어떤 동물인지 이름을 적시, 어, 적는 식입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어, labeling을 아, 잘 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 음, 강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 다음은 음, 데이터가 없는 환경에서 데이터를 확보하는 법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음, 이미 사용자 기반과 플랫폼을 갖춘 기업은 수월하겠지만 대다수 기업은 현실적으로 아, 데이터 확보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학습에 이용할 데이터, 아, 데이터가 사실상 아, 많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어, 데이터 부재 상황은 음, 전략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최근에 사용자 기반이 없어도 어, 데이터 생성을 지원하는 툴들이 예, 나와 있기 때문에 에, 없는 경우도 가능하다 하는 내용을 여기서 지금 이야기한 것입니다. 어, 에이아이 테스트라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에이아이는 출시를, 준, 어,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에 데이터 요구 사항을 제시하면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로봇이 어플리케이션의 각 기능과 사용 흐름을 확인하고 사람처럼 직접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도 어, 그 데이터 요구하는 데이터를 데이터를 요구하면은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로봇이 예, 어플리케이션의 각 기능 어, 사용 흐름을 확인하고 사람처럼 직접 실행한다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안에 에이아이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어, 요구 데이터를 찾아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플이 실행되는 동안에 사용 프로세스, 사용자 경험, 어, 퍼포먼스 데이터가 자동으로 어, 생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로봇을 인간과 유사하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고품질의 학습 데이터를 단기간에 확보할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음, 에이아이를 실행하려 하는데 어, 알고리즘은 다 만들어 놨는데 어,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어, 문제가 되는 경우, 어, 이럴 때 에, 데이터가 없는 환경에서도 데이터 지원하는 그런 어, 프로그램들이 있다는 것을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어, 직원들이 작성하는 문서, 또 사용자의 방문 및 구매 이력, 씨씨티비를 포함한 수많은 영상을 에, 에이아이 학습에 바로 어, 이용할 수는 없지만 잘 다듬으면 요긴한 데이터로 어, 거듭날 수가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아, 이것을 아, 로우 데이터라고 하는데 음, 이를 인공지능 학습에 이용할 수 있는 학습 데이터로 자동 변환, 아, 변환해주는 플랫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것을 구분해서 에이아이 데이터로 어떻게 쓸 것인가 아, 고민한데 그것마저도 어, raw 데이터를 아, 인공지능에 이용할 수 있게끔 학습, 음, 에이아이의 학습 기능으로 학습 데이터로 자동 변환을 해주는 아, 플랫폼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오늘날의 선진 기업들이 벌써 어, 이런 변환해주는 플랫폼 같은 경우를 개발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늦게 시작한데도 유리하게 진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사례인데요. 스케알이라는 에이피아이는 인공지능 개발용 학습 데이터를 생성해주는 플랫폼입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개발용 학습 데이터를, 데이터를 생성해주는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에이피아이로 raw, raw 데이터를 입력하면 다양한 도구로 데이터를 검토해서 에이아이 러닝 학습에 활용할 수 있는 학습 데이터로 변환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변환해주는 음, 플랫폼까지 생겨서 어, 지금 데이, 인공지능화 하는데 상당히 제품 개발 속도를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아, 비용은 들겠죠. 그리고 어, 자율 자동차처럼 raw 데이터가 많이 생성되고 학습 데이터로 변환이 필요한 영역에서는 이런 어, 플랫폼의 이용자가 엄청 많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리프트, 보이지 등 자율주행차 업체가 이를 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무실에 있는 수많은 종이 문서도 엄연한 잠재적인 아, 데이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회사에 아주 잘잘하게 씨씨티비, 뭐 사무실 문서 뭐 이런 것들을 입력만 시키면 거기에서 어, raw 데이터를 가지고 어, 필요한 데이터로, 학습 데이터로 변환을 시켜주는 어, 플랫폼 어, 스케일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가 있다 하는 내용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피아이가 많이 나오는데 이 앞전에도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또 중간에 다시 또 어, 새롭게 에, 궁금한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다시 한번 어, 여기서 설명을 합니다. 에이피아이란 약자는 Application Program Interface. 그래서 앞에 A, P, 아, Application에서 A, 프로그램에서 P, 인터페이스에서 I에서 에이피아이다. 아, 이렇게 에, 다시 한번 에이피아이 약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아, 프로그래머가 라이브러리가 제공하는 여러 함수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해당하는 함수의 내부 구조를 알 필요 없이 단순히 에이피아이에 정의된 입력값을 주고 결과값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한 곳에 모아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리고 인공지능 기본 기능의 플랫폼 역할을 하는 것을 에이피아이라 한다. 이렇게 예, 여러분이 다시 한번 또 이해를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해서 어, 육 다시 이 데이터 확보 전략을 어, 세우는 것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데이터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그래도 어, 합목적적이고 최적의 데이터를 찾기 위한 전략이 있어야 되는데 데이터가 없는 기업도 어, 이걸 어, 도와주는 플랫폼이 에이피아이가 있다는 것을 육 다시 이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비대면 강좌 듣느라고 수고했습니다. 육 다시 삼에서 다시 보겠습니다.